우리가 아까 15번 문제 풀 때 이렇게 함수적으로 이렇게 접근을 했었고, 아까 A5 더하기 A6이 0이 나와야 되는데 얘가 X값, 너가 Y값이니까 너가 0, 0일 수밖에 없다라는 걸 내가 설명을 했어. 그치? 그래서 A5가 0이니까 Y값, 이제 A4는 X값이니까 Y값이 0 나온 점은 1, 0, 마이너스 1인데 바로 마이너스 1은 썩은 라인이라 그랬어요. 마이너스를 타고 가다가 다 더해서 0이 나오지 않는다, 이런 얘기지. 그래서 쭉쭉 하시면 A4가 이제 1, 0이야. 이제 해보자. 자, A4가 0이다. 그럼 Y값이, X값인 A3은 Y값이 0 나오는 라인은 1, 0, 마이너스 1인데 마이너스 1은 안 된다 그랬어.
안 된다.
그래서 0하고 1. 그리고 Y값이 1 나온 지점은 딱 뭐가 된다?
2분의 1.
2분의 1 넣어야 되니까 여기가 2분의 1 여기까지 올 수가 있고, 마찬가지로 이렇게 따지면 A2가 위에다 쓸까? 자, A4가 0하고 1이고 A3이 될 수 있는 게 마이너스 1, 0, 1인데 마이너스는 안 되니까 0하고 1이고 Y값이 1 나올래니까 X값 2분의 1을 넣어야 1이 나와주고, 그리고 A2는 이제 X값이니까 0이다. Y값이 0 나올래니까 0하고 1일 수 있고, 1 나오는 거는 2분의 1이고 Y값이 2분의 1 나와야 되니까 4분의 1과 4분의 3 나오지.
2분의 1. 4분의 1. 네.
4분의 1을 넣어야 2분의 1 나오고 4분의 3 넣어야 2분의 1 나온다는 얘기야.
2분의 1.
그래서 여기서 4분의 1과 4분의 너무 쉽다.
4분의 4.
그냥 딱 봐도 1 나오는 게 다 보이는데.
자, A1은 이제 또, 자, 될 수 있는 게 0, 1이죠.
예.
그래서 0, 1.
1. 예.
1 나오는 거는 하나밖에 없고 2분의 1 나오는 거는 4분의
2분의 1.
4분의 1.
1하고 4분의 3이지.
4분의 3.
예.
4분의 1 나와야 되니까 뭐 나와? 8분의 1하고 8분의 7이지.
8분의 1, 8분의 7.
7.
7.
8분의 7.
8분의 7.
저것도 1 그냥 1, 1, 1, 1, 2분의 1.
4분의 3 나오려면 어떻게 돼야 돼?
저것도 1이 뭐 1이겠죠. 뭐 둘 다 더해서.
4분의 3이려면 이 라인 아니야?
예. 뭐 예.
여기 Y, X 값이 얼마지?
근데 더하면 1인 게 너무 또 당연하잖아요. 더하면 1인 게.
그렇지. 그러니까 여기랑 두 개 더해서 어차피 1이구나.
예. 예. 더하면 1,
그래서 다
3, 3,
2분의 9, 2분의 9.
더하면은 이게 1, 1, 1,
1, 1, 2분의 1.
1.
4, 2분의
예, 2분의 1,
2분의 9.
9.
2분의 9.
2분의 9.
너무 쉽기 때문에.